오늘 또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은혜 받는 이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살면서 실패를 경험해 보셨습니까? 열심히 시험을 준비했는데 낙방하거나 취업을 위해 이런저런 스펙을 잘 쌓아나갔지만 불합격 통지를 받으면 무척 실망스럽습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하려고 많은 만남을 가져보고 나름 애를 많이 써보아도 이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으면 이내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실패가 주는 피로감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장사가 잘 될 때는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쉬지 않아도 전혀 피곤하지 않는데 장사가 되지 않고 손님이 없으면 그렇게 힘이 빠지고 지친다고 합니다. 작년에 우연히 제가 티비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보는데 우선 제목이 좀 독특하고 또 제, 그 내용이 재미있어서 그걸 무심코 보다가 끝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손대면 핫플 동네 멋집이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폐업 위기에 처한 사장님들이 나와서 가게 운영의 그런 어려움들을 토로하고 이를 들은 제작진이 전문가와 함께 이 문 닫을 수밖에 없는 가게, 위기의 가게를 다시 소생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첫 회가 상당히 기억에 많이 남는데 미술 전공을 하는 카페 사장님이 나오셔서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아서 전혀 경영이 되지 않아 문을 닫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카메라가 텅 비어있는 가게 이곳저곳을 보여주는데 손님이 없으니까 그렇게 허전할 수 없는 겁니다. 인터뷰를 하는 사장님의 얼굴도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하였고 때로 한숨을 푹 쉬며 눈물을 짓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시청자인 저의 마음도 상당히 아팠습니다. 이처럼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만큼 수학 공식처럼 이 정도 일하고 이 정도 사업하고 이 정도 노력을 하면 수학 공식처럼 탁탁탁탁 결과가 정확하게 나오면 좋은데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수고하고 오히려 노력해도 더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누구나 허무함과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시간 함께 읽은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많이 애를 썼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밤샘 조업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그물을 싣고 모든 일을 정리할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며 배를 띄우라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직장에서 이제 컴퓨터를 다 끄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사장님이 다시 그곳에 가서 일하라고 하면 솔직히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더군다나 잠 한숨 못 자고 어떤 결과를 얻지 못한 상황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솔직히 마음에서 화가 나면서 짜증과 원망이 올라오는 것이죠. 너무 피곤해서 이제 집에 가서 쉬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불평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해서 배를 육지에 띄웠습니다. 배를 띄우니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 앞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가르치셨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추측해 볼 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며 마음이 상하고 지친 영혼들에게 주님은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셨을 것입니다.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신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번에는 배를 띄우는 것보다 훨씬 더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을 하나 내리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던 바로 그 실패의 자리로, 그 실패의 자리로 다시 가라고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아멘, 할렐루야 하고 바로 좋게 갔겠습니까? 아마도 싫었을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아픔과 실패를 가져다 주었던 사람이나 일이나 그 장소를 외면하고자 합니다. 내게 고통을 주었던 것은 본능적으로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머릿속에 안 좋았던 기억이나 사건은 다 지워버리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직면하는 것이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그 사람에게는 깊은 상처가 되는 것이지요. 일찍이 저명한 정신과 의사인 스캇 펙 박사는 그의 책 아직도 가야 할 길에서 이 문제를 다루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을 점점 어렵게 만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의 삶을 점점 뒤틀리게 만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직면하는 것이 고통스러워 그 문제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스캇 펙 박사의 말처럼 고통에 직면하게 되면 괴롭기 때문에 더 이상 실패의 자리로 나아가고 싶지 않은 것이지요. 이런 점에서 분명 베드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 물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누가 그 실패의 자리로 다시 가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도 베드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 본문 오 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지만 내 인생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실로 놀라운 베드로의 순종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베드로의 순종은 세 가지 측면에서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직업이 그렇지 않습니까? 직업을 보면 베드로는 이 게네사렛 호숫가, 성경에 나오는 이 게네사렛 호숫가는 긴네렛 바다라고도 하고요, 또 갈릴리 바다라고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호숫가에서 잔뼈가 굵기 때문에 평생 그곳에서 고기를 잡은 베테랑 어부로서 어디에 고기가 있고 언제 나가면 고기가 있는지 훤히 다 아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직업이 무엇입니까? 어부가 아니라 목수입니다.
목수가 말하는데 어부가 듣는다라는 거죠. 이게 잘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시간을 고려할 때 이 지역의 관례로는 물고기들이 호숫가로 쭉 몰려오는 밤에 나가서 잡는 것이 일반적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시간은 밤이 훌쩍이나 지난 아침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시간도 맞지 않는 것이죠. 세 번째는 수심의 문제입니다. 물고기는 얕은 곳에 잘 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은 깊은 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이 말씀은 어부들의 상식과 경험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 그거 전혀 우리 업계에서는 맞지 않아요라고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베드로는 이번에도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따랐다라는 것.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착 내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육 절 말씀에 읽은 것처럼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물고기를 많이 잡았기에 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겠습니까? 베드로가 혼자서 낑낑대면서 막 들어 올리는데 안 되니까 저기 있던 친구들을 오라고 해서 다 잡아서 배에 채우니까 두 배나 가득 채웠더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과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는데 두 배 가득 채운 것은 놀라운 기적이라는 겁니다. 조업이 전혀 안 되는 시간이었고 기대할 수 없는 장소에 비전문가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 상황에서 고기를 잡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잡지 못할 것이 당연한데 오히려 엄청난 결과를 거두었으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도대체 어제와 오늘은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게네사렛 호숫가라는 고기 잡는 장소가 다릅니까? 동일하죠. 고기를 잡는 사람이 베드로니까 사람도 같습니다. 또 무엇이 같습니까?
배도 어제 배와 오늘의 배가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은 배입니다. 장소와 사람과 배 모든 것이 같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차이점이 있다라는, 무엇이 다른 겁니까? 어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없었는데 오늘은 주님께서 그 빈 배에 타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그 거룩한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계시고 안 계시고 주님의 말씀이 있고 없고가 빈배와 만선의 차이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주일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야 모든 것이 넉넉하고 넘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고 이 험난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실에서 자주 넘어지며 실패를, 실패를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베드로와 같이 어느 정도 배운 지식, 나름대로 터득한 노하우, 지혜를 굳게 붙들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그것이 마치 전무인 양, 진리인 양, 내가 가지고 경험했던 것들을 꼭 이렇게 굳게 붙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은혜요 능력입니다. 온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주님께서 인생의 문제를 왜 모르시겠습니까? 우리가 현실에서 맞닥뜨리는 많은 수학의 어려운 문제와 같은 그 난제들, 우리 가정에 도사리고 있는 많은 숱한 어려움들, 그것들을 자신 있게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틀어진 그 부분들을 어찌 물질로 해결하겠습니까? 어느 정도 상담을 받는 것도 치료에 도움이 되고 회복에 도움이 될지는 몰라도 문제는 근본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계속 우리 인생에, 우리 자녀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실패가 반복되고 이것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면 얼마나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까? 이 실패의 고리를 누가 끊어줄 수 있습니까?
오늘 베드로의 빈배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야 만선의 기쁨이 있는 것처럼 내 실패한 자리에서 우리 가정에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크고 놀라운 능력의 말씀을 선포해 주실 때 부요하신 주님께서 그 부요하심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 인생의 빈잔들을 채워주실 때 우리는 새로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요하십니다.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주님께서는 극상품 포도주로 그 빈잔을 다 채워주셨습니다. 빈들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풀지 못하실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주님은 넘어진 사람의 마음도 일으켜 주시고 슬퍼하는 사람의 눈물도 닦아주시고 위로하시며 깨어진 관계도 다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실패하고 절망하는 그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찾아오시면 그때부터 비로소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의 핸들을 주님께 맡겨드려야 하겠습니다. 능력 많으신 그 주님께 우리 삶의 핸들을 맡겨드리고 우리 가정의 앞날을 맡겨드리고 우리 교회, 이 나라와 민족도 주님의 그 능하신 손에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며 작년보다는 더 나은 금년을 기대하실 것입니다. 작년까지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실패했어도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며 말씀 중심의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면 금년은 분명히 다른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어, 제가 설교의 서두에 이 폐업 카페를 살리는 프로그램을 말씀드렸는데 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던 이 가게에 전문가가 가서 동선을 새롭게 하고 고칠 곳 몇 군데 바꾸고 제작진이 성심성의껏 도와주니까 그 후에 정말 새롭고 멋진 카페로 변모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핫플레이스가 되었습니다. 매상도 많이 오르고 대학로에 멋진 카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카페 전문가는 카페가 잘 되는 비결만 알려주지만 우리 예수님은 나의 인생을 형통하게 하는, 이 세상 끝날까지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이천 년 전에 베드로에게 주신 깊은 곳으로 가라고 하신 그 말씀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목사님 깊은 곳으로 가라고 하는데 오늘부터 저 한강보다 더 깊은 곳으로 갈까요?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깊은 곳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설교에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첫 번째는 말씀 중심의 삶입니다. 세상 지식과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며 구체적으로 내 삶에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로 세상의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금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는 매일 성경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전 교인이 큐티를 하고 계신 줄로 저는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고 <laughs> 계시죠? 매일 성경으로 새벽 예배 드리고 또 구역 예배를 드려 나가는데, 여러분 혼자 큐티하면 힘들지만 많은 성도들이 함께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큐티를 하면 좋은 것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 나도 모르게 이 말씀이 내 심령에 살아 역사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말씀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용기를 더해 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몇 년 전에 전에 섬겼던 교회 청년부를 맡으면서 이 큐티를 몇 년간 꾸준히 꾸준히 하는데 참 이 큐티를 하면서 받는 은혜도 많고 또 제 삶이 하루로 말씀으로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삶을 쭉 인도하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금년에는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이 세상 트렌드나 문화에 맞지 않아 보여도 믿음으로 따르는 것이지요.
주일을 거룩하여 지켜나가는 주일 성수가 세상 사람들의 관점으로 볼 때는 때로 뒤처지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하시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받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삶입니다. 이제까지는 내 생각을 앞세우고 선배들이 이야기하고 내 멘토들이 지시하는 대로 지도해 주는 대로 그렇게 내 일을 감당해 왔다면 과감하게 이런 것들은 다 뒤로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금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우며 내 있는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손을 잡고 더 이상 세상의 손을 놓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금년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는 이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빈 배와 그 배를 채우시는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기독교는 나는 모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인간과 모든 것을 이루시는 권능과 지혜가 풍성하신 주님과의 만남인 것입니다. 주님의, 주님과의 만남에 올인하십시오. 주님과의 만남에 언제나 사모하시는 심령을 가지시는 저와 우리 모든 한남제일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신앙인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문구 사업을 하시는 어떤 장로님이 계셨는데 어느 날 회사에 큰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회사가 가장 어려웠을 때 장로님은 기도원에 올라가서 열심히 엎드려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드리다 보니까 자꾸 자신의 잘못한 것이 생각났습니다. 주일 성수를 잘 하지 못했고 또 십일조 생활을 성실하지 못하고 새벽 기도하지 못한 이 세 가지가 자꾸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기본적인 생활인데 사업에 바쁘다 보니까 지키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하나님께 회개하며 또 자복하며 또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는 주일 성수와 십일조와 새벽 기도는 꼭 하겠습니다. 그러니 저의 사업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난 뒤에 성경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쭉 읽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눈에 확 들어오는 겁니다. 이 말씀도 예수님께서 지시하는 곳에 베드로가 그물을 내리니까 그물이 찢어질 큰 물고기가 잡힌 이야기였고 백오십삼 마리가 잡히게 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모나미 일오삼 볼펜을 만들겠습니다. 이 볼펜이 모든 사람의 손, 아니 전 세계 사람의 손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오십억 자루가 팔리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망해가는 회사에서 오십억 자루의 이 그 볼펜을 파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사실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이 기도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십억 자루가 통계에 의하면 팔렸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빈배에 가득가득 채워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거듭된 실패로 마음이 무거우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동안 갖은 노력을 기울여도 결과가 좋지 않았던 분이 계십니까? 다시금 깊은 곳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계시는 은혜의 깊은 바다로 나아가 베드로처럼 여러분께서 그물을 내려 주님 주시는 금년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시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듭된 실패와 낙심 가운데 괴로워하는 우리들을 주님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베드로의 빈배에 찾아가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모든 무기력함과 연약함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베드로에게 주신 그 믿음을 우리들에게 주시어서 이 험하고 어려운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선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을 주의 부요하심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